안녕하세요. 해월신당입니다. 이번 시간에 양력 3월달 토끼띠 운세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릴게요. 토끼띠 분들이 전반적으로 경자년에는 좀 몸살이시고 가야 되는 한 해예요. 어떤 그 인연법에 의해서 뒤통수 맞거나 상처받거나 내가 유혹에 넘어가거나 보이스피싱 요렇게 좀 안 좋은 상황들이 잘 가다가 도사리는 경자년 한 해입니다. 자, 22살 토끼띠예요. 사람을 정리한다? 인간 조심하시거라. 인간 정리수 들어왔어. 가까운 친구를 잃는다든지 믿고 같이 일하던 사람을 잃는다든지 애인이 있었던 경우에는 애인한테 배신당하거나 내가 배신할 일. 그래서 사람 정리 정돈하는 시간이 들어왔으니까 어차피 아니 된 사람들은 빨리 떨어지는 게 좋잖아. 그러니 너무 연연하지 말거라. 그냥 쿨하게 털어라 해요. 양력 3월 달에는 뭔지 모르게 사람들 때문에 기분 상하거나 짜증이 나는 시간이 오거든. 잘해주고 뺨 맞고 아니면 내가 저 사람이 싫어지는 상황들이 생겨요. 그러니 양력 3월 달에는 인간 정리한다, 사람 조심해야 된다 라고 하니까 돌다리 두들기면서 한 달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34살 토끼띠예요. 도 아니면 뭐에 걸렸는데요? 결혼을 계획하는 분들, 한쪽은 정리할 수 있는 수가 들어와 있어요. 결혼하신 분들이나 애인이 있는 경우에는 부부나 애인 사이에 정리수 들어왔거든요. 그러니까 갈등이 자꾸 심해져. 부딪힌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일반 사람들과 걸린 얘기가 아니라 내 옆에 있는 사람, 애인이 없는 경우에는 괜찮죠. 그런데 애인이 있거나 결혼을 하신 경우에는 부부싸움한다, 애인과 잦은 싸움, 충돌이 일어난다입니다. 자, 결혼 계획을 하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좋은 일이잖아요. 그런데 많이 고민을 해. 괜찮은 건가? 해도 되나? 고민을 하는 시기거든요. 결혼을 꼭 그렇게 권장하고 싶지는 않아. 양력 3월 달에는 어떤 결정을 안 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나 결혼을 할 만큼 나이가 찼고 그런 사람이 옆에 있는 건 사실이에요. 그런 사람이 들어와. 그렇기 때문에 양력 3월달 지나서 조금 더 지켜보신 다음에 어떤 결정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입니다. 34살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애인, 부부싸움 조심하셔야 되고요. 기존에 결혼을 생각할 만큼의 귀한 인연 또한 들어온다라고 하니까요. 내가 지금 어떤 입장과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지 한번 잘 생각을 해보시고 판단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46살이에요. 믿었던 사람이 나한테 상처를 안겨주거나 실망을 시킨다. 배신감 든다라는 한 달이에요. 내 남편이 바람이 났어요. 내가 믿고 따르던, 응? 46살 분이, 응, 나한테 이렇게 상처를 줬어. 아니면 내가 46살이야. 그러면 그 가까운 사람들이 나 뒤통수를 때려요. 인간의 사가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너무 믿고 가시면 안 돼. 음력 2월 달에는요. 잠깐만 쓰고 줄게. 뭐 금전거래 좀 하자. 나 지금 이렇게 어려운 상황이니까 투자 조금 해봐. 안 돼요. 하시면 안 돼. 가까운 사람, 믿었던 사람, 내가 좋아하는 사람, 사랑하는 사람의 실망감, 상처 들어와 있으니 각별히 돌다리 두들기고 넘어가야 되는 한 달이 되셔야 될 겁니다. 자, 을묘생 분들 같은 경우에 지금 경자년 안에는요, 배신, 이별, 요런 게 들어왔거든. 근데 이게 이제 뭐 통합적인 운세기 때문에 뭐 어떻다 어떻다 말하긴 참 애매해요. 그 월 일에 따라서 상반기, 하반기가 나눠지잖아. 그러나 전체적으로 봤을 때 요게 조금 많이 문제가 되는 한 해가 될 거예요. 그래서 결혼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배우자나 내가 바람나는 거 좀 조심하셔야 되시고요. 46살 분들 결혼 안 하셨거나 혼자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가까운 사람이 뒤통수 칠 수 있으니 뒤통수 조심하시기를 바랍니다. 문제가 좀 많이 되는 나이예요. 자, 58살입니다. 이분들 상갓집 갈 일이 생긴다 라고 하는데 상갓집 가는 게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아요. 그런데 주변에 아깝다라고 여겼던 사람, 내가 좋아했던 사람, 내가 생각지도 않았던 사람들이 죽음을 맞이하는 상황을 겪는 그런 시기가 이제 시작된다고 합니다. 요것도 어떻게 보면 인간 정리수의 하나에 해당이 되는데요. 가까운 지인을 잃거나 가족을 잃었을 땐 굉장히 속이 상하죠. 네, 그래서 이분들 같은 경우에 상가집을 가지 마라는 아니에요. 그런데 가족이 돌아가신다라면 반드시 천도제는 하셔야 돼. 안 그러면 내 몸수가 조금 편치 않을 수가 많이 있는 58살 분들입니다. 잘 참고하시고요. 자, 70세 되시는 토끼띠 분들, 내 고집이 셌었어. 내 탓이야. 내가 인생을 잘못 살았지. 다 내 잘못이야 하는 자책하는 마음이 들어온다 그래요. 그러다 보니 무기력해진다. 아휴, 더 살면 뭐해. 한탄하는 시간이 양력 3월달이에요.
그러니 너무 자책하지 말고요. 자식이 내 맘대로 됩니까? 아니죠. 돈이 내 맘대로 돼? 아니죠. 명예 또한 내 맘대로 되는 게 아니에요. 그냥 내 탓이야 하고 자책하지 말고 어쩔 수 없는 거야. 나는 열심히 살았어 하고 마음 조금 비워내시고 너무 자책하셔서 무기력함, 우울감으로 빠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는 음력 2월, 양력 3월달 토끼띠 운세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